안녕하세요. <laughs> 오늘 샌들 신었네요.
어, 드디어 패디했네요.
네, 오늘 같이 디올 신었네요.
아, 그러네요.
우정태.
우정태.
우박티비.
그만 좀 마셔요.
레몬물을 마셔야 돼요.
속 쓰리겠어요.
쑥 쓰려요.
우리 플리츠 신상 나왔다는데 한번 구경만 살짝 가볼까요?
가봐요.
Go go.
<laughs>
네요.
응, 예뻐요.
있을 때 하라는데 할까요?
있을 때 하라면 해야죠. 그거 한번 봐봐요.
할까요?
해야죠.
있을 때 하라니까 할게요.
네.
샀어요.
<laughs> 아니에요.
너무 오래 기다렸죠?
뭐 일상인데.
고마워요. 오늘 원래 우씨 거 보려고 왔는데 내가 너무 설쳐돼가지고 미안해요.
네. 아니, 이게 급하고 오늘은 급한 게 아니니까.
오늘 그냥 구경만 하려고 왔는데 사버렸네?
어, 그쵸. 아, 살려고 온 거죠. 어,
아니죠. 고민했었으니까 합리적으로 산 것 같아요.
어, 잘 샀어요.
잘 샀어요?
네.
우리 어디 갈까요?
구?
구? 구 구경 갈까요? 구경만 가봐요.
구경만 가보고.
알겠어요. 부쉐론 어땠어요?
그냥 그랬어요.
생각보다 별로였죠?
아니요.
아, 그래요?
어, <laughs> 그쵸.
<laughs> 가격이 별로였어요?
예.
<laughs> 그러면 부쉐론은 고민하기로 하고 항상 그렇죠 뭐.
맨날 고민만 해. 어.
우리 선물 사러 같이 갈까요?
네. 아우, 장화 진짜 저거 보기도 싫네, 장화는.
귀여워요. 장화 샀는데 장마 끝났죠 지금?
네. 장화 사자마자 그 다음날부터 장마 끝이라더라고요.
저 아는 지인이 출산 임박해가지고 출산 선물을 사주고 싶은데 어떤 걸 사는 게 좋을까요?
음. 네. 네. 요즘 그거 많이 하던데. 블랭킷, 약간 유럽풍, 아, 저기 있어요.
담요 같은 거. <laughs> 저기 가볼까요?
어.
예쁘다. 이게 턱받이인가 보다.
11만 8천 원에 블랭킷 들어가는가 봐요.
하나 가격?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다. <gasps> 예쁘다. 어머, 에르메스 같은데요? 어머, 너무 귀엽다.
너무 예쁘다.
<gasps> 너무 예쁘다. 우리 땐 이런 거 없었죠?
어.
<laughs> 예쁘다.
뭐가 제일 예뻐요?
저는 회전목마가 예쁘네요.
요즘 예쁘죠? 여백임도 예쁘고.
<laughs> 배운 사람.
이거 너무 예뻐.
이것도 예쁘다.
맞죠?
이거 봐요. 턱받이.
애들 밥 먹일 때 탁발 했었어요? 우유 먹일 때?
했죠. 네.
나는 안 하고 그냥 먹이고 해서, 응.
진짜요? 뭐 할까요?
블랭킷이 나중에 유모차 할 때도 사용하니까 에어컨 바람에 덮어도 되고.
그래요, 그럼.
응?
<laughs> 블랭킷이요.
블랭킷은 지금 핑크 회전목마밖에 없어요. 네, 이거 하려고 했는데요.
이거 할래. 잘 됐다.
<laughs> 이것도 지금 4개밖에 없어요.
진짜요?
아, 여기다 포장을 해주시는 거예요? 이건 말고 이건 48,000원. 아, 이거 48,000원이래요.
아, 포장이 18,000원이에요?
네. 이거 앞에 이렇게 되나? 아, 예쁘긴 예쁘네요.
예쁘네요. 네.
이것도 예쁘잖아요?
예뻐요.
저게 더 예쁘죠? 좋아할지 싫어할지 몰라서.
난 이게 이쁘네.
이게 예쁘죠?
이게 이쁜데요?
이게 예뻐요?
네, 나는 그게 이쁘네요.
또 심하려 때 이거. <laughs> 이렇게 해줄까요?
네, 이뻐요. 그것도 이쁘다.
뭐가 더 예뻐요?
근데 저는 하늘색이 더 예뻐요.
하늘색이 더 예쁘죠?
예.
<laughs>
<laughs> 직원분이 안 계시네. 잠시 자리 비운다고 써있네요.
재밌어요? 아,
여기 전화하래요. 저 바지랑 한번 해줘봐요.
힙하죠?
힙하다.
외계인 같지 않아요?
<laughs> 아, 예뻐요.
그치?
이거는 빨래도 어차피 우리 집에서 빨면 회색 되잖아요.
그쵸?
어머, 상큼해. 너무 귀엽다.
검은색하고, 아, 삼둥이 그건가 보다.
어머.
색상이 세 가지.
<laughs>
블랙야크 옷이 되게 그냥 무난하게 브랜드 막 표시 안 돼 있고 괜찮아요.
그러네요. 글씨 안 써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적혀져 있는데 블랙야, 블랙야 대박.
<laughs> 두 번씩이나?
아, 여기도 두 개씩 돼 있네.
이런 거는, 아, 또 있었네.
블랙야.
<laughs> 귀엽네요.
여긴 하나 있네.
근데 언뜻 볼 때는 잘 모르겠어요.
몰라요.
예.
검은색이면 좋겠는데 검은색이 없네요.
검은색 없나 보다.
아,
좋은데요? 이거 뭐예요?
얼음 선풍기라고 하는 건데 그냥 시원해요.
네. <laughs> 진짜 시원하네요.
그 에어컨 틀어진 데서는 시원한데 밖에 나가면 더워요.
네. 네. 비싸 보여요. 이제 어디 갈까요? 뭐 볼 거 있어요?
네.
보세 또 뭘 샀어요?
이거 괜찮아요?
<laughs> 네.
내가 물어봤거든요.
네.
8살 해도 돼요? 그러니까 4살부터 착용하긴 하는데 초등학생이 하긴 해요.
<laughs>
그런 거예요.
집에 가서 씌워봐야겠다. 맞겠죠 뭐.
맞겠죠 뭐.
네, 뭐.
그래요?
우리 뭐 먹을까요, 이제?
일단 뭘로 가볼까요?
네. 오늘 좀 새로운 거 먹어요.
뭐 새로운 게 뭐 있다고?
왜 이렇게 놀래요?
아니, 새로운 거라고 새로운 거를 어디 가볼까요?
PF창? 오랜만에 거기 갈래요?
가볼래요.
꾸꾸.
고고.
피플랍 사봤어요?
안 사봤어요. 신는 사람은 봤는데.
한번 신어볼까요? 밥 먹기 전에.
3층에 있어요, 그게?
몰라요? 이쪽에 있을 것 같은데 신발.
없다.
없네?
없네.
이거 로즈 아니에요?
어? <laughs> 없어, 없어, 없어.
편한 버전.
없어.
없네. 나 당연히 여기 있는 줄 알았는데. 아, 나 여기 있는 줄 알았는데.
여기 없어요.
미안해요.
아니, 나 없을 줄 알았어요. 어차피 몰로 갈 거니까 밥 먹고 봐요.
네. 밥 먹고 봐요. 아, 배고파.
근데 신발 발 안 아파요?
네. 저는 이게 제일 편하더라고요. 여러 개 있는 것 중에 한번 보여줄까요?
진짜요? 굽 있는데도 편해요?
네.
난 이거 발 아파서 못 신겠던데.
네.
앞으로 쏠려가지고.
너무 낮으면 오히려 아프더라고요.
핏플랍 저기 있어요.
어머, 어디야? 어머, 어머, 어머.
여기.
보고 가요. 여기 있었네요, 피플랍이.
네. 응.
이쁜데요?
이거 예쁘다. 붕 뜨는 느낌 든다 해야 되나?
편해요?
아, 편해요. 5단위로 다 나오는 거예요? 25, 35, 45, 55. 55, 아, 오케이.
이거 같은 거예요?
같은 거.
나 골드 한번 신어볼게요.
골드 한번 신어봐요.
근데 저는 그냥 까만색이 제일 나은 것 같아요.
까만색 예쁠 것 같아요.
응. 발등 아파요?
발등이 약간 데여요. 이거는 박음선이 깔끔한데
네. 역시 원단 박사. 그거 이쁜데요?
발등 까질 정도는 아닌데 까지겠네. <laughs>
어머. 응? 괜찮은데요?
발등 괜찮아요?
네. 예쁜데?
난 발등에 살이 없어서.
나 살이 있어서 그런가 보다. 괜찮은데요?
괜찮다.
내 발톱이랑 똑같다.
맞아.
<laughs> 이것도 이쁜데요? 근데 저는 까만색이 제일 무난하게 신겠죠?
그리고 일단 40%라는 게 큰 것 같아요.
네. <laughs> 이거 세일한다니까. 이거 살 거예요, 혹시?
나 이거 사야죠.
그럼 나도 이거 하나 사야겠다.
균이가니까.
<laughs> 그럼 나 이거 두 개 사고, 우씨 이거 사고.
나 이거.
알겠어요.
효녀네, 효녀.
득템했어요. 우리 엄마 주려고요.
효녀인데 엄마 그렇게 안 신는다는데 굳이 사가지고 자기 신으려고. <laughs>
<laughs> 안 맞으면 내가 신어야지. 이제 밥 먹어요, 진짜.
알았어요.
네.
까까.
오랜만에 피에프창 왔어요.
새우.
맛있게 먹어요.
맛있게 먹어요.
네. 맛있다.
응. 너무 맛있어요.
아참, 보일러 고쳤어요?
원래 고쳤죠.
아, 이제 드디어 고쳤어요?
네.
보일러 두 번이나 고장났잖아요.
그쵸.
보일러가 좀 안 맞는 것 같아요. 차라리 아궁이를 떼고 사는 거 어때요?
<laughs>
아참, 세탁기 고쳤어요?
또 아참이에요? 세탁기 바꿨죠.
어때요?
아, 진짜 잘못 바꾼 것 같아요. 아니, 다른 건 다 괜찮은데 쌍포 탈수를 하잖아요. 건조까지 그게 한 번에 다 된다고 해서 콤보잖아요.
네.
근데 한 번에 안 돼요.
어머, 그 AI 그거 아니에요?
수건이 막 돌잖아요. 세탁기 딱 멈추면은 수건이 다 붙어 있잖아요. 보면은 지 알아서 건조까지 돌아갔어요.
네.
제가 이제 다 됐다 해서 어머 뽀송뽀송한 우리 수건 하면서 문도 그냥 열리거든요.
네.
수건이 없는 거예요.
어머, 통 안에 다 붙어 있어요?
통 안에 다 붙어 있는 거예요. 수건이 붙은 채로 마른 거예요. 무슨 쏟고 마르듯이.
어?
어. 응, 응.
맛있어.
가야 돼요, 이제.
아니, 그거 본다면서요, 지가.
시간이 안 될 것 같은데. 어?
여기서 금방 가잖아요. 운전 빨리 하니까, 혹시는.
아니, 그래도 그런 그 진짜 사건이, <laughs> 사건, 약간 차가 많은 거.
막히는 경우죠, 뭐.
그쵸. 막히는 그런 상황이 있어서 <laughs> 가야죠. 우리 가야죠. 응?
차가 많은 거. <laughs> 차 막힐 수 있으니까요.
그쵸. 막히죠.
그러면은 언제 출발할 거예요?
그러니까 20분은 출발해야죠.
20분에요?
네.
아, 그럼 빨리 가야겠네. 빨리 홀탕만 보고 와요, 그러면.
한, 훑어보고 한 10분쯤에 내려가서 쿠키 사가려고, 쿠키.
네. 오늘 쿠키 살라고요?
아, 뭐,
나는 뭐 시간 많으니까 뭐. 난 라운지도 가고.
좋겠다.
근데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좋겠다. 우리 기다리면 안 되는데.
기다려야 되네. 기다려야 되면 안 되는데.
몇 분이에요? 벌써부터 무게가.
백, <laughs>
<laughs> 이거는 이거 어이구 머리 맞으면 <laughs> 절대
<laughs>
이렇게 떼면은 지갑처럼 활용하실 수 있고요.
귀엽다. 귀여운데요? 귀여운데요? 어땠어요?
그 생각보다 괜찮았는데 지갑이 7, 80이라는데 네, 끈값이 100만 원이더라고요.
네. 네, 끈이 100이죠? 네. 아니면 샤넬 안 봤어요, 샤넬? 저런 거 샤넬 있을 것 같은데.
샤넬 안 봤어요. 모르겠어요.
한번 고민해봐요.
맨날 고민만 하네요, 우리가.
하면 프라다는 잘 안 사게 돼요. 한번 고민해보고 간식이나 사요.
어, 어. 그래요?
뭐 살 거예요?
쿠키요.
쿠키.
네, 딸기잼 쿠키. 내 건 명함만 하나 받았어요. <laughs>
다 외동이 거네. 이렇게 모성애가 강해요.
그쵸?
아, 오늘도 고생 많았어요.
조심해서 들어가요.
네, 오늘 너무 즐거웠어요.
조심히 들어가요.
지갑은 한번 고민해봐요.
네, 알았어요.
네.
안녕.
안녕.
갈게요.
네.